1월 23일 상승 추세 종목 보겠습니다. 여기 떴다고 해서 다음날 또 가는 건 아니에요. 너무 많이 오른 주식은 조심하시고요. 반드시 분할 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루닛 같은 경우 오늘 좀 올랐는데 루닛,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머리, 어깨, 어깨예요. 여기 head and shoulder 패턴이기 때문에 패턴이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좀 눌러주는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지금 자리는 좀 그렇다. Head and shoulder가 나올 확률이 높다. 검색기에 떴다고 해서 다 가는 건 아닙니다. TA항공, 예, 올랐네요. LS 일렉트릭, 루닛, ABL 바이오, 강원전선, 현대건설, 엠노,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넥스, 더존비즈온, 클래시스, 유진테크, SM, 화성엔터프라이즈, 이스, 페타시스, 알테오젠, YG엔터테인먼트, 율촌화학, 삼천당제약, SK, 현대글로비스, 두산, 제룡전기, HLB, 한전 KPS, HLB제약, 태성, 대한항공, 기업은행, S&T, 모티브, 파미셀, 코오롱, 티슈진, LS, 키움증권, NH투자증권, 한전기술, 현대제철, 이녹스 첨단소재, DLENC, DOU. 여기는 단기 조정일 수도 있어요. 하락 전환일 수도 있고 잘 보세요. 고점에 다다라서 못 가는 건지 단기 조정인지 잘 보시고. PSK 홀딩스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올라서 조정 들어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여기는 보실 수 있죠? 화면이 좀 작긴 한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도 매수할 게 있을 겁니다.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분할 매수. 근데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떨어지는 건 하지 마시고 별로 오른 게 없다. 그런 주식은 분할 매수할 만합니다. 오늘은 별로. 61선 이하에서 올라온 거 하나금융지주, GS건설, 신한지주, 우리금융지주, 삼성증권, 세아베스틸지주, 보령. 요거는 이제 하락 전환인지 단기 조정인지 잘 보시고 대응하시고요. 제가 시총 5천억 이상만 불러드렸는데, 오늘 누가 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았어요. 대형 포장. 얘가 저기 조국 관련주였잖아요. 12월 달에 이렇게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가나 했더니 제가 5천억 이하는 살피지 않았거든요. 대형 포장 이렇게 오늘 상한가까지 가버렸네요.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굉장히 이격이 높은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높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사주는 것밖에 안 돼요. 시총이 2,400억, 50%네요. 대주주 지분율이. 재무제표 뭐 적자는 아니고. 얘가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laughs> 뭐 오르고 나서 이유를 찾아봐야겠네. 제가 보기엔 작전 같아요. 작전. 에, 뭐야 이거. 아유, 작전 같습니다. 거의 코로나 시대로. 코로나 때 박스 많이 팔렸잖아요. 택배 많이 시켜서. 대형포장 시총 5천억 이하는 안 봤더니 이런 일이 있었네요. 그러면 시총 5천억 이하를 보는 게 도움이 될까요? 워낙 흐름이 난삽해가지고. 그래도 봐볼게요. 대형포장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거 조심하고. 신테카바이오, CTC바이오, RFHIC, GI이노베이션, HFR 모나용평, 글로벌 텍스프리, 진양산업, 자람테크놀로지, 안드로젠, CJ, 프레시웨이, 노바텍, 인스코비, 삼영, 마음 AI, XM, 솔리드, 세아베스틸, CS 베어링, 오이솔루션, 와이팜, 한국 BNC, 삼지엔터, CNG 하이테크, 슈어소프트테크, 바이오플러스. 제 고객 중에 제가 삼지엔터 추천했는데 수익을 좀 보셨나 모르겠네요. 일신석재, G2파워, KN솔, KMW, 다날, 비보존제약, 파트론, 다운시스, 로체시스템스, GST, 우진, DIT, TLB. 여기는 단기 조정인지 하락 전환인지 잘 보세요. 여기 들어간다고 해서 하락 전환 아니고 단기 조정일 수도 있어요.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거는 면세점 관련주죠. 관광을 많이 가니까 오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연휴라고 관광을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오른 것 같기도 해요. 오늘 <clears throat> TA항공도 올랐잖아요. 예, 연휴 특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얘가 제주항공의 수혜주잖아요. 제주항공이 지금 사고 나고 나서 안 좋은데, 예, 안 좋죠. 예. TA항공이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고점이니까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글로벌 텍스프리는 아직 상방이긴 합니다. 아직 상방입니다. 예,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하락 염두에 두고.
통신주 RFHIC, 솔리드 이런 통신주가 잘 나가네요. 이게 통신주가 또 재건주이기도 해요. 근데 이것도 많이 오른 자리에 잘못하면 또 이게 또 쌍봉인데. 일단은 월봉, 주봉 다 상방이죠? 상방이긴 합니다만. 많이 오른 자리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저는 보수적으로 접근할 것 같아요. 쌍봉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크고요. 얘 언제 이렇게 올랐대? <laughs> 5천억 이하는 잘 안 봤더니 많이 올랐네. 예, RFHIC 바닥 다지고 많이 올랐네요. 근데 이것도 전고에 가서 또 머뭇할 수도 있는데 또 전고를 너무 또 신경 쓰면 또 전고 무시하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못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엔 요런 자리에서는 분할 매수. 5대5로 분할 매수. 5대5로. 요 구간에서 사고 요 구간에 내려오면 또 사고. 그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네요. 여기서 여기까지 많이 올랐잖아요. 물론 전고를 무시하고 가버릴 수도 있는데 약간 나는 물려도 상관없다 하는 마음으로 사시면 모를까. 그런 마음으로 사세요. 나는 물려도 상관없어. 그런 마음으로. 그러면 떨어져도 근데 처음 마음먹은 대로 안 되는 경우가 문제야, 이게. 아유, 나 물려도 상관없어 하고 샀는데 떨어지잖아. 그런 마음이 안 좋아. 그래서 주식은 여윳돈으로 하고, 예, 나는 한 3년 묻어놓을래? 그런 마음으로 해야 돼. 누가 제 옛날에 어떤 분이 DIT 물렸다고 나한테 연락 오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이거 제 시세는 주식이라 좀 힘들 것 같은데 했는데 자기 3년 묻어놓겠대. 그래도 이렇게 반등이 올라왔어. 본전 탈출은 하셔야 할 텐데 그분 얼마에 물렸나 모르겠네. 2만 원대 물렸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단기적으로 많이 오른 자리거든요. DIT도. 예, 쌍봉 만들 것 같아요. DIT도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22,000원 여기 원금 회복하기 기다리다가는 또 기다려야겠네. 여기 올라갔다 또 내려가죠? 한 3년 묻어 놓으려면 본전 올려나? 제가 보기에는 <laughs> 글쎄. 한번 시세 내고 난 자리에서는 횡보하는 걸로 보이는데, 횡보. 횡보.
뭐 그 주식을 샀을 때는 이유가 있겠죠. 좋은 이유가 있어서 샀겠죠. 뭐 3년 묻어놓겠다. 근데 주식 3년, 진짜 요즘은 너무 미래를 알 수가 없어서 3년, 과연 3년 후에도 좋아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clears throat> 대시세 냈고 이거 후파동으로 보여요. 지금 빠져나오시는 게 맞는데 DIT. 후파동이다, 후파동. 후파동이에요. 빠져나와야 돼. 잘 대응하세요. 분할 매수하시고 너무 많이 오른 자리에서는 조심하시고, 괜히 또 불러준 게 독일 수가 있네. 아유. 너무 많은 종목 볼 것도 없고, 내가 꽂힌 종목을 보되 <clears throat> 반드시 하락을 염두에 두고 분할 매수하세요. 제가 봤을 때 목돈으로 주식을 왕창 사는 것보다 월급에서 얼마씩 떼어가지고 자기가 관심 있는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산 사람들이 오히려 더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것 같아요. 내가 샀는데 좀 떨어지잖아. 그러면 마음이 그냥 쫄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런 매매하지 마시고, 얼마씩, 한 달에 얼마씩 주식을 산다. 내가 좋아하는 주식을 산다. 앞으로 미래를 보고 산다. 그런 마음으로 해야지. 몽퉁이로 샀다가 떨어지면 막 마음 졸이고 그러지 마시라고. 아니면 목돈이 있어도 이렇게 쪼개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떨어지는 주식, 비전 안 좋은 주식에다 묻어두면 안 되고, 비전이 좋은 주식을. 근데 지금 조선주는 너무 고점 찍고 지금 내려가는 중이니까 좀 조선주는 한 달 관망입니다. 이상입니다.